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초짜프로.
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행복한 은퇴 생활을 즐기고 있는 초짜프로 초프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제가 작년에 엘지전자를 퇴사를 하면서 좀 주도적인 생활, 어, 제가 설계한 인생을 좀 책임지고 살고자 다양한 소득의 경로를 좀 찾으면서 그것을 시스템화하고 있는데요. 어, 그 중에 한 개가 또 부동산이기도 합니다. 어, 부동산을 좀 하려면 어, 첫 번째 가장 음, 먼저 해야 될 게 정보를 잘 얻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부동산이 내 주변에 우리 집 시세가 어떻고 어, 어떤 투자자가 몰려오고 어, 앞으로 집값이 오를 것인지 떨어질 것인지, 어, 전세가 좋은지 어, 매매가 좋은지 월세가 좋은지, 아니면 주변에 뭐 상가, 오피스텔 뭐가 좋은지, 올바른 뭐 투자처 그런 시세나 저, 대한 뭐 그런 정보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많은 뭐 알고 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 구독자분 중에서 어, 정보를 어디서 찾아, 찾아야 될지 모르는 사람, 그냥 카페나 뭐 맘 카페나 아니면 그런 뭐 그냥 게시판 같은 거, 아니면 그 앱 같은 거, 이런 거에 많이 추 이렇게 많이 이렇게 치중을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하지만 이거 말고 또 다른 어, 정보의 경로가 루트가 있다라는 것을 좀 공유를 하고 싶어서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가 옛날부터 사용하고 있는 방법인데요. 어, 이거는 조금의 용기와 어, 조금의 친, 친화력 이런 것만 있으면 됩니다. 어, 그게 뭐냐 하면 어, 그 부동산 각, 어, 가게에 가면 소장님들이 계시잖아요. 공인중, 공인중개사들. 저도 공인중개사 공부를 일 년 넘게 했는데요. 공인중개사 소장님들끼리만의 커뮤니케이, 커뮤니티가 있어요. 어, 그분들끼리만 뭐 단체 카톡방이라든가 어, 단체 무슨 게시판이라든가, 당연히 거기에는 위원장님이나 협회장님이 있을 거고요. 어, 거기에 있는 올라오는 커뮤니티의 정보들이 정말 알짜배기 정보가 많습니다. 어, 뭐 이렇게 예를 들면은 무슨 시의 도에 관한 정보, 그 다음에 관리 지역을 뭐 이렇게 조정을 하는데 요 지역만 빠지더라, 아니면 또 요 지역에 투자자가 몰리더라, 이거를 소장님들만 아는 커뮤니티가 있어요. 거기에 있는 정보를 좀 빼내야 됩니다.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, 어, 소장님과 친해져야죠. 그래서 퇴근하고 어, 지나, 집에 지나갈 때 집 근처에 있는 어, 부동산 어, 가, 가가지고 친분이 있는 부동산을 하나를 트는 겁니다. 그냥 커피 한 잔 사들고 가서 뭐 박카스 하나 사들고 가가지고 소장님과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뭐 요즘에 어떠냐, 내가 대신에 뭐 하나 딜을 던져야죠. 내가 곧 이사를 할 건데 내가 만약에 여기 거래를 하게 되면 소장님과 거래를 하겠다라는 것을 하나 드리고 계속 좀 친분을 쌓아가는 겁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든가 주말에 할 것 없으면 가서 커피 한 잔 얻어먹고, 그렇게 해서 그러면 친분이 좀 쌓이다 보면은 어, 그 소장님들도 어, 다른 사람한테는 전해주지 않는 그런 정보들, 그 다음에 솔직한 정보들을 많이 얘기해 줍니다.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좀 활용하면 다른 앱이나 뭐 카페에 대한 정보보다는 조금 더 어, 깊이 있는 정보, 또 다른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부동산을 하시는 분들, 부동산으로 하나의 소득 경로를 어, 가지고 가시겠다는 분들은 음, 소장님들의 커뮤니티를 이용하시고 어, 근처에 있는 부동산, 하나의 부동산을 뚫는 게 좋아요. 여러 가지 해놓으면 또, 또 소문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가끔 시간 날 때 커피나 한 잔 음, 가져가거나 박카스, 뭘 바꿨는지 모르겠지만 박카스를 하나 들고 가서 그냥 십 분 정도 이야기하고 오시면 됩니다. 소장님들도 하루 종일 가게에 앉아 계시면 좀 심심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뭐, 뭐 골프 얘기를 한다거나 또 여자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얘기를 좀 한다거나 이렇게 취미생활도 같이 공유하면서 어, 부동산에 관한 정보를 얻는다면 어, 여러분들만의 정보, 여러분들만의 지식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딱 제가 드릴 팁은 어, 한 곳에 부동산을 뚫어서 거기에 소장님과 친해지라는 것입니다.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음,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소득 경로를 만들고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사시려면 퇴사를 하셔야겠죠. 퇴사를 하시면 뭐, 뭐 많은 것들이 보이고 많은 것들이 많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. 꼭 자기 주도적인 퇴사를 하지 않더라도 어, 소득 경로를 다양화하는 것에는 어, 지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또, 또 다른 영상에서 어, 또 다른 영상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